이번에 배워볼 교구는 종이컵 쌓기입니다. 다섯 가지 색상의 종이컵이 각각 세 개씩 준비되어 있고요. 참고할 만한 워크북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일 단계로 워크북을 그대로 따라 만들어 볼 텐데요. 저는 가장 먼저 십일 번 이 워크북을 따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각 위치에 색상을 배치시켜 주시면 되는데 어렵지 않은 모양부터 순차적으로 조금 더 심화된 워크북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간단한 십일 번 워크북을 만들어 봤는데요. 그럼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? 바로 아래에 있는 십이 번 워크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순서대로 각 위치에 색상이 맞게 배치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어르신들은 집중력 향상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고요. 눈과 손의 협응력을 길러보시는 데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십이 번 워크북의 모양을 완성해 봤는데요. 어떻게 잘 만들어진 것 같나요? 자, 이렇게 이 작업을 통해 손과 눈의 협응력 그리고 시지각 능력도 향상시키는 데 도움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단계에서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르신 두 분이나 세 분이서 짝을 지어주신 다음 누가 누가 특정 모양을 빨리 완성시키는지 혹은 누가 더 높게 쌓는지 룰을 정하신 다음 놀이를 한번 해보는 건데요. 저는 높이 쌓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일 층을 쌓아줄 거고요. 이 층도 쌓아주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살짝 난이도를 추가해 볼게요. 뒤집어서 놓으면서 조금 더 집중력을 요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난이도를 강화했습니다. 이렇게 종이컵이 넘어지지 않도록 아주 조심조심 이렇게 놓는 과정에서 손과 눈의 협응력을 길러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슬슬, 어, 끝을 낼 때가 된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서 자, 이렇게 종이컵 탑을 완성해 봤고요. 자, 이쯤 되셨, 되셨다면 누가 누가 높이 쌓았는지 승자와 패자를 한번 가려보세요. 그리고 다 완성된 종이컵 탑을 한번 무너뜨리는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. 자, 그럼 현장에서 종이컵 쌓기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실게요.
하나, 둘, 셋.